네, 이 시간에는 하나님의 것으로 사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 함께 나누겠습니다. 어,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 유일하게 자신의 지파에 대한 기업을 분배받지 못했던 이 레위 지파 사람들이 자신의 필요를 어떤 식으로 공급받게 되었는지를 기록하고 있는 말씀이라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우리가 이 레위 지파 사람들이 가지는 그 독특한 정체성에 대해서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머지 열두 지파 사람들과 이 레위 지파를 확연하게 구분 지으시는 것이 민수기 일 장에서부터 기록이 되게 되는데요. 어, 제가 민수기가 들어가는 첫 시점에서 여러분에게 말씀드렸던 기억이 나요. 하나님이 민수기가 기록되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본격적으로 광야의 여정을 출발하게 되는 그 시점을 기준으로 해서 그 전과 후로 이스라엘 백성을 대하시는 방식이 달라졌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전까지는 그냥 이스라엘을 한 덩어리로, 무리로서 대해 오셨다면 이제부터 민수기가 시작되는 시점부터는 하나님이 분명한 의지와 목적을 가지고 이들을 하나님 나라의 군대로 삼으시겠다, 하나님 나라를 대표하는 하나님 나라의 정예부대로 만드시겠다는 그 분명한 목표점 아래 그들을 군 조직화, 군 정비화하는 작업을 시행하시는데 그 첫 번째 단계가 바로 인구조사였던 거예요. 그 장면이 민수기 일 장에 기록됩니다. 그래서 열두 지파 사람들에게 각 지파별로 스무 살 이상에 되는 싸움에 나갈 만한 자들을 계수하라는 명령이 떨어졌는데요. 그런데 이 명령에 있어서 레위 지파만은 면제가 됩니다. 그러면 이 인구조사에서 그들이 빠지게 됐다는 말은 앞으로 치러지게 될 그 가나안 땅의 정복전쟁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군사적인 활동에서 그들이 배제된다는 의미거든요. 그러면 이 사람들이 군사적인 활동에서만 배제가 되느냐? 그렇지 않았어요. 경제적인 활동에 있어서도 제약이 있었습니다. 우리 말씀을 같이 한번 확인해 보기 원하는데요. 민수기 이십육 장 육십이 절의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 중 계수에 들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그들에게 준 기업이 없음이었더라. 아멘. 자, 이들이 계수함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들에게 주어지는 기업이 없었다, 땅이 없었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땅이 없었다라는 얘기는 그 땅에서 농사를 짓든 목축을 하든 어쨌든 그런 활동을 통해서 재산과 소유를 불리는 적극적인 경제 활동이 그들에게 차단되었다는 뜻이잖아요. 그러면 이 사람들은 군사적인 활동도 못하고 경제적인 활동도 못하고 뭐 하는 사람들이냐? 이 사람들은요, 하나님의 성막에 관한 일을 전담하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러니까 성막을 보존하고 관리하고 또 하나님께 드려지는 제사에 관련된 전반적인 업무들을 이 사람들이 다 담당했거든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영적인 임무를 맡은 사명자 그룹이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그 사람들이 영적인 임무를 맡았다고 해도 그 사람들 역시나 이 땅을 디디며 살아가는 사람들, 의식주의 필요를 공급받아야 되는 존재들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어떻게 자신의 필요를 공급받느냐가 바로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나머지 열두 지파의 사람들이 받은 그 기업에서 레위 지파들에게 이 그들이 취할 성읍과 목초지를 제공하는 방식으로 그들이 공급을 받게 됩니다. 어, 총 마흔여덟 개의 성읍, 목초지가 레위인에게 제공이 되었다고 기록되어 있는데요. 그러면 열두 지파가 마흔여덟 개를 줬으니까 각 지파별로 네 개의 성읍씩을 줬겠구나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획일적으로 그 할당량이 분배된 것은 아니었어요. 예를 들면 유다 지파 같은 경우는 다른 지파들보다 훨씬 인구수가 많았고 기업이 당연히 컸기 때문에 여덟 개의 성읍을 레위인에게 주었고요. 또 그에 비해서 굉장히 협소한 기업을 받았었던 시므온 지파 같은 경우는 한 개의 성읍만을 레위인에게 제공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이 나머지 열두 지파 사람들이 자기의 기업의 분량에 따라서 그래서 자신의 인구수에 비례하여 적당량을 레위인에게 제공하는 그런 방식으로 레위 지파 사람들이 삶을 영위하게 되었다라는 건데요. 그럼 여기서 우리가 이제 질문이 들 수 있죠. 아니 그냥 처음부터 레위 지파도 똑바로 계수해서 그들에게 맞는 기업을 주면 될 것을 왜 이런 복잡한 방식으로 나머지 열두 지파들에게 기업을 내놔라 해서 제공하는 방식으로 살게 하시는가? 왜 레위 지파만을 하나님이 특별하게 이렇게 구별하여서 특별한 삶의 방식으로 살아가게 하시는가라는 질문이 들 수 있잖아요. 그 질문에 대한 답을 민수기 삼 장에서 하고 있습니다. 우리 말씀도 같이 읽어볼게요. 삼 장 십이 절 십삼 절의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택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 태를 열어 태어난 모든 맏이를 대신하게 하였은즉 레위인은 내 것이라. 처음 태어난 자는 다 내 것임은 내가 애굽 땅에서 그 처음 태어난 자를 다 죽이던 날에 이스라엘의 처음 태어난 자는 사람이나 짐승을 다 거룩하게 구별하였음이니 그들은 내 것이 될 것임이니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아멘. 자, 지금 하나님께서 레위 사람들은 내 거야, 그 사람들은 내 소유야 라고 말씀하시는 그 근거를 유월절에서 찾고 계세요. 유월절은 제가 지난번 설교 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서 종살이를 할 때 그들이 해방되는 이 출애굽 사건이 있어지게 되는 가장 결정적인 사건이었던 마지막 열 번째 재앙, 하나님께서 이집트 땅에 있는 모든 생명체 중에 첫 것을 다 죽이시는 장자의 죽음의 재앙이 그 땅을 덮쳤을 때 바로 왕에서부터 모든 가축에 이르기까지 다 죽어나갔는데 이스라엘 백성만큼은 그 생명이 보존되어지는 그런 은혜를 경험하게 된 것이 유월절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때 죽었어야 되는 너희의 생명, 원래 죽임 당해야 할 짐승의 초태생과 너희 장자들은 나로 인해서 생명을 보존받았으니 너희는 구별된 나의 것이다, 내 소유다 라고 지금 말씀을 하시는 것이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각 가정에 개별적으로 장자들을 한 사람 한 사람 모아서 이 사람들 내 거야 라고 하는 방식으로 취하지 않으시고 아예 따로 한 지파를 떼서 이 사람들이 너희의 그 장자된 맏이된 사람들의 그 몫을 감당하는 사람들이다 라고 세우시고 부르신 게 레위지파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레위지파는 그냥 다른 열두 지파 중에 한 지파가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의 맏이들의 모임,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 중에 장자들의 공동체다라고 이해하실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제 여기까지 설명을 들으셨어요. 그러면 여러분은 이 레위지파 사람들에 대해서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어떤 마음이 드세요? 아, 레위지파 사람들 좋겠다. 어떻게 자기가 이렇게 선택하지도 않았는데 하나님한테 콕 찜 당해가지고 하나님의 것으로 하나님의 소유로 살다니 너무 부럽다, 이런 생각이 드세요? 아니면 아, 레위지파 사람들 너무 안 됐다. 자기가 원해서 된 것도 아니고 그냥 태어나 보니까 레위지파인데 하나님께 바쳐져서 가지고 경제적인 활동을 할 수 있나, 땅을 기업으로 받을 수 있나, 진짜 짠하다, 기구한 운명이다, 이런 마음이 드세요? 대답은 하지 않으시지만 <laughs> 여러분이 어떤 생각을 하고 계실지 제가 짐작이 됩니다. 근데 그 여러분이 품고 계시는 딱 그 마음으로 저와 같은 사역자들을 많은 사람들이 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를 만나면 사람들이 보통 아, 목사님 어떻게 그렇게 주의 종의 길을 갈 생각을 하셨어요. 진짜 대단하세요. 또 여성 목회자가 흔치 않은데 어떻게 그렇게 이 목회자의 길을 가겠다고 결정하신 거예요. 진짜 너무 멋져요. 훌륭해요. 라고까지는 얘기하는데 그 다음에 그래서 저도 목사님처럼 살고 싶어요 라든가 아니면 제 자녀들이 목사님과 같은 길을 걸었으면 좋겠어요 라는 말은 제가 아직까지 들어보지 못했습니다. <laughs> 근데요, 오늘 이 말씀의 시간을 통해서 너는 내 것이다, 그렇게 레위 지파를 특별한 부르심으로 부르신 하나님의 본심이 뭔지를 여러분이 깨달으셔서 이제까지 여러분이 갖고 계시던 그 고정관념, 그 선입견들이 완전히 전복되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먼저 너는 내 것이다 라고 하시는 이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를 우리가 좀 제대로 파악할 필요가 있어요. 뭐 눈에는 뭐만 보인다고. 우리가 사람은 딱 자기 수준에, 자기 한계에 갇혀서 생각하고 모든 걸 판단하는 것 같거든요. 근데 우리 인간 수준에서 어떤 대상을 향해서 넌 내 거야, 넌 내 소유야 라고 말한다는 건 기본적으로 그려지는 이미지가 그 대상을 뭔가 배려하고 존중함은 없이 그 소유권을 가진 내 맘대로 그 대상을 좌지우지할 수 있다는, 내가 원하면 취하고 내가 원하면 또 버리고 언제든지 이 소유권을 가진 주인의 그 독재적인 그런 일방적인 권한이 강하게 표현되는 그런 이미지를 우리가 그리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너는 내 것이라, 너는 내 소유다라고 말씀하시는 이 말씀은 전혀 다른 수준의, 전혀 다른 차원의 이야기인 거예요. 제가 딸이 두 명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 아이들이 아직 어리기 때문에 제가 애정 표현을 많이 해줘요. 막 안아주고 뽀뽀도 해주고 그러거든요. 특히 이제 새벽기도 마치고 새근새근 자고 있는 모습을 보면 너무 이뻐가지고 제가 막 엉덩이도 막 깨물기도 하고 막 볼도 꼬집고 그러면서 물어요. 여 토실토실한 엉덩이 누구 거지? 여 포동포동한 볼따구는 누구 거지? 여 귀여운 강아지들 누구 거야? 이렇게 물으면 저희 애들이 엄마가 묻는 의도를 정확히 파악하고 엄마 거, 엄마 강아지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면 제가 어, 너 말 잘했어. 자, 종이하고 볼펜 들고 와서 써. 권리 포기 각서. 이제부터 나는 엄마 거니까 엄마가 원하는 대로 살겠습니다. 지장 찍고 사인해. 제가 이렇게 하지 않잖아요. 제가 저희 아이들에게 너는 엄마 강아지지? 너 엄마 새끼지? 이렇게 얘기하는 건 무슨 뜻이에요? 다른 부모의 아이가 아니라 내가 너의 부모이기 때문에 엄마는 널 위해서라면 못할 게 없어. 엄마는 널 지키기 위해서라면 목숨을 걸어. 네가 행복할 수 있는 길을 위해서 엄마는 엄마의 삶을 던져. 이 얘기를 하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우리와의 그 인격적인 관계성 안에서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을 우리가 해석해야 되는데 하나님과 인격적인 관계를 맺어본 적이 없으니까 그냥 기록된 말씀을 표현된 그 문자 그대로만 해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본심이 너무나 곡해되고 왜곡되는 경우가 많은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너는 내 거야, 너 내 소유야 라고 말씀하시는 그 진짜 의미가 제대로 여과 없이 표현되어 있는 구절이 이사야 사십삼 장이거든요. 우리 그 말씀 같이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부터 사 절의 말씀을 우리 큰 소리로 읽습니다. 시작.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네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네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대저 나는 여호와 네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요 네 구원자임이라. 내가 애굽을 너의 속량물로 구스와 스바를 너를 대신하여 주었노라. 내가 네 눈에 보배롭고 존귀하며 내가 너를 사랑하였은즉 내가 네 대신 사람들을 내어주며 백성들이 네 생명을 대신하리니. 아멘.
자, 여러분, 하나님께서 너는 내 것이다, 너 내 소유다 라고 말씀하시는 이 진의가 뭔지 이제 제대로 파악이 되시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보다 세상적으로 똑똑하고 잘났고 멋있고 그런 애들 백 트럭 갖고 와봐. 내가 너 하나랑 바꾸나. 왜? 넌 내 새끼니까. 넌 나한테 유일무이한 독보적인 존재니까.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내 딸아, 네가 인생을 살아갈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해버릴, 불이 너를 살라버릴 것 같은 위기와 고난과 시련을 만날 때가 있겠지. 그러나 두려워하지 마라. 나는 네 아빠야. 무능한 아버지 아니라 온 세상 천지 만물을 지은 나는 전능한 하나님 너의 아비란다. 내가 너를 구원하기 위해서 세상에 없는 그런 길을 내었고 나는 그 포기하지 않는 신실한 사랑으로 너를 돌보는 거야. 이 약속의 말씀이 너는 내 것이다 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인 겁니다. 그래서 옛날에 우리 선조들은, 믿음이 좋았던 신앙의 어른들은 이 하나님의 본심을 깨달아 알았기 때문에 그렇게도 자신의 맏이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노라고 서원의 기도를 드리셨던 것 같아요. 이 민수기 팔 장 십육 절에 나오는 말씀에 근거하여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내게 온전히 드림받은 자라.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 내가 그들을 취하였나니. 여러분, 하나님 앞에 그 집안에서 가장 중요한 인물이라 할 수 있는 그 장자, 맏이를 드릴 때 우리 신앙의 어른들이 하나님 앞에 내가 포기와 희생과 헌신을 한다, 이런 개념으로 드린 거 저 아닌 것 같아요. 하나님을 인격적인 관계성 속에서 제대로 경험하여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께 온전히 드림받는다는 것은 다른 어떠한 인생보다 가장 우선순위에 하나님께서 온전히 책임지는 인생이 된다는 것을 그들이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 내 가정에 있는 우리 맏이 그렇게 책임져 주세요. 주님의 그 신실하신 사랑으로 주님께서 돌보아 주세요 라는 마음으로 영광스러운 삶의 자리로 하나님 앞에 드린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처음에는 그 부모님의 마음을 알지 못해서 아, 왜 태어나 보니까 나를 하나님 앞에 드린다고 서원을 한 거야. 막 울며 겨자 먹기로 신학교를 갔던 분들도 정말 우리 하나님을 나의 인격 대 인격으로 만나는 그 참 만남을 경험하고 나면 우리 부모님 덕분에 내가 이 하나님을 알게 되는, 그리고 하나님께 온전히 드림받아 하나님이 온전히 책임지시는 이 놀라운 안정감과 행복을 누리는 삶을 내가 취하게 되었노라고 감사로 감격으로 간증하는 그런 삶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여기까지 들으셨으니까 이제 아시겠죠? 레위 지파 사람들이 다른 지파 사람들한테 빌어먹는 그런 기구한 팔자예요? 아니면 다른 지파 사람들이 사모해야 할, 갈망할 만한 그런 특권을 누리는 운명입니까? 특권인 거죠. 그런데 기쁜 소식은 이 특권이, 이 특혜가 레위 지파 사람들에게만 주어진 그런 한정된 특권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들로부터 출발되어 흘러 흘러 모든 이스라엘에게 흘러가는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이 우리에게 소망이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들이 특권을 누리는 이유가 뭐죠? 그들은 이스라엘의 맏이기 때문이잖아요. 여러분, 맏이는요, 그냥 그 존재 자체가 삶의 메시지가 되는 사람들이에요. 아까도 제가 저희 자녀들 얘기를 했지만요, 제가 저희 둘째한테 자, 언니 하는 거 보고 배워 라고 하지 않아도 그냥 언니가 살아가는 삶의 모습을 아이가 팔, 구십 퍼센트는 바로 습득을 해버려요. 아, 이런 상황에서는 저렇게 말하는 거구나. 아, 이럴 때는 이런 표정과 이런 행동이 어울리는 거구나 라는 것을 제가 일부러 가르치지 않아도 그대로 아이가 습득을 해버립니다. 아이가 엄마 나 내일 뭐 미술 시간이 있어서 필요한 수채용품, 뭐 토시, 뭐 앞치마 이런 거 필요해요. 그렇게 얘기하면 어 엄마가 늦지 않게 가방에 다 챙겨서 넣어줄게. 알림장 확인하고 필요한 거 없는지 또 꼼꼼하게 챙겨서 넣어줄게. 그 모습을 둘째가 봐요. 아, 필요한 게 있으면 엄마한테 얘기하면 되는구나. 그러면 엄마는 신실하게 내 필요를 채워주시는 분이구나. 그걸 아이가 배우는 것이죠. 언니의 삶을 통해서. 언니가 뭔가 잘못했을 때 엄마가 그냥 넘어가지 않고 눈물이 쏙 빠질 정도로 따끔하게 혼내지만 혼내고 나면 그 아이를 꼭 안아주면서 엄마가 너를 미워서 야단치는 게 아니라 내가 너를 사랑하기 때문에, 네가 건강하고 바른 존재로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살아야 하기 때문에, 생명의 길로 걸어가야 하기 때문에 너를 야단치는 거야. 이걸 통해서 아이는 배우죠. 엄마가 나를 혼내는 건 나를 사랑한다는 뜻이야. 엄마는 나를 바른 길로 인도하는 분이야. 라는 것을 동생이 배우는 거예요. 언니가 엄마의 말씀에 순종하면 엄마는 기뻐하는구나. 근데 엄마가 기뻐하게 되면 언니가 생각지 못한 어마어마한 좋은 일이 언니한테 생기게 되는구나. 언니가 불순종하면 엄마가 슬퍼하는구나. 엄마가 슬프게 되면 언니의 삶에 좋은 일이 별로 일어나지 않는구나. 이 아이가 언니의 삶을 통해서 배우는 거죠. 오늘 본문에 나오는 레위지파와 이스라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레위지파 사람들의 삶을 보면서 이스라엘이 뭘 배웠을까요? 레위지파 사람들은 손에 칼 한 번 잡지 않고 창 한 번 잡지 않는데 항상 승리를 거두면 그 승리의 기쁨의 선봉에 있네. 언약궤를 메고 성막을 메고 다니는 사람들이니까. 그걸 보면서 이들은 느끼는 거예요. 그래, 우리도 마찬가지지. 우리의 지략과 우리의 강성함 때문에 대적과 싸워서 이기는 게 아니라 우리에게 적을 넘겨주시겠다 하시는 하나님 때문에 우리는 승리를 누리는 사람들이지.
레위지파 사람들은 땅이 없어. 그래서 자기 먹고 살 것을 열심히 땀 흘려서 일하지도 않는데 우리 나머지 열두 지파들을 통해서 공급을 받되 풍성히 공급을 받아. 근데 생각해보면 우리도 마찬가지지. 사실 가나안 땅 저거 우리 거 아닌데 하나님이 너희에게 주마 하셔서 그 땅 우리 차지가 되는 거고, 그 땅에 들어가서도 하나님이 이른 비와 늦은 비로 따스한 햇살로 좋은 환경들로 열어주셔서 그 땅에서 나는 모든 소산의 풍요와 부요를 우리가 누리게 되는 것이지. 그러면 우리가 이 레위지파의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것으로 살아간다는 이 놀라운 삶이 결국 우리를 승리케 하고 부요케 하는 것이구나. 이 진리를 그 사람들이 새기게 된다는 거죠. 더 확장시켜 생각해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하여서 세계 온 민족과 열방들이 아, 하나님의 것으로 사는 사람들, 하나님께서 그래서 온전히 책임지시는 사람들, 나도 저렇게 살고 싶다. 그러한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 품으로 돌아오게 되는 이 구원의 역사가 하나님께서 먼저 부르신 맏이들을 통해서 일어난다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우리 하본교회 성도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이 여기 계신 한 분도 빠짐없이 하나님께 온전히 드림받은 자 되어서 주저하지 않고 하나님 요건 내 거고 요거는 하나님 거 이렇게 우리 반반해요. 이러한 밀당하지 마시고 하나님 온전히 다 받아주세요. 그래서 온전히 다 책임져 주세요. 그렇게 하나님께서 책임지시는 신실하신 사랑의 대상으로 살아가시는 영적인 맏이로서 사는 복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삶을 직접적으로 눈으로 목도하는 여러분의 가족들, 형제, 자매들, 친지들, 이웃들이 아, 하나님을 믿는다는 건 저런 거구나. 하나님이 책임지는 인생을 산다는 건 저런 거구나. 나도 내 힘으로 안 되는 거 아둥바둥하면서 겨우겨우 목구멍에 풀칠하는 하루하루 사는 거 그만하고 싶어요. 당신이 믿는 하나님, 당신을 책임지시는 하나님, 나도 경험하면서 살고 싶습니다 하는 신앙의 도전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풍성하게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제가 이제 하나만 더 여러분과 나누고 이제 설교를 마치려고 하는데요. 어, 레위지파 사람들이 받았던 마흔여덟 개의 성읍 중에 여섯 개의 성읍이 도피성으로 레위인에게 주어졌다고 오늘 본문 육 절에 기록되어 있어요. 근데 도피성은 부지 중에 살인한 사람들이 피난했던 피난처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계획으로 내가 저 사람 죽여야지 하고 의도를 가지고 죽인 살인 말고요. 어쩌다 보니까 실수로 내가 다른 사람의 생명을 해하게 됐을 때 그 피해 보복자를 피해서 내가 생명을 보존할 수 있는 그 길이 바로 도피성에 피하는 것이었거든요. 근데 우리가 주목할 점은 이 도피성이 다른 일반 열두 지파 중에 소속된 성읍이 아니라 레위 지파에게 소속된 성읍이라는 것을 우리가 주의해서 봐야 해요.
여러분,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레위지파는 하나님이 베푸시는 그 신실한 은혜, 그분이 책임지시는 그 놀라우신 사랑의 최전방에 있는 사람들 아니었습니까? 그러니까 그들의 성읍 안에 도피성이 있었다는 얘기는 하나님의 은혜를 충만히 누리는 사람만이 다른 사람의 죄와 허물을 덮어줄 수 있다는 얘기예요. 제가 여러분에게 자주 드는 예지만 다시 한번 시뮬레이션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의 지인 중에 누가 오천만 원을 빌렸는데 떼먹었어요. 여러분은 그 사람 용서할 수 있습니까? 네, 뭐 그 정도는 껌값이지 이런 분들 <laughs> 아니고서는 너무 큰 돈이잖아요. 그리고 내가 믿고 빌려준 그 신의를 저버린 거잖아요. 그 상처가 그냥 쉽게 잊혀지고 용서될 일이라고 우리 말하기 어렵겠죠? 그러나 여기에 단서 하나를 더 붙여볼까요? 어제 내가 그 사람한테 돈을 띄었는데 오늘 내가 로또에 당첨돼서 내 통장에 오십억이 꽂혔어요. 다시 묻습니다. 어제 그 사람 용서할 수 있나요? 예, 이거예요. 용서는 그 사람이 얼마나 큰 죄를 지었는가, 죄의 경중에 달린 게 아니고 내가 받는 은혜의 공급의 경중에 따른 겁니다. 근데 우리 하나님은 언제나 폭포수 같은 은혜를 우리에게 쏟아 부어주시는 분이잖아요. 그럼 뭘 확인해 봐야 되죠? 하나님이 부어주시고 계신 그 호스에 내가 연결이 되어 있나? 포도나무이신 그분에게 제대로 접붙임 되어 있나? 은혜의 공급원 되시는 그분에게 내가 제대로 공급을 받고 있나를 확인해 보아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베드로전서에 보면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기록되어 있지만 우리 존재는 스스로 사랑할 수 없는 존재예요. 사랑이신 그분께 붙어 있어야 우리로서는 스스로 할 수 없는 그 사랑이 우리 가운데 흘러 흘러 넘쳐서 우리로는 도저히 용서할 수 없는 그 대상의 죄를, 허물을 덮어주는 일들이 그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교회는 상식이 통하고 또 아주 인격적으로 고매한 분들의 모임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세상 사람들이 다 비난하고 손가락질하고 저 인간은 안 되라고 구제불능이라고 포기한 사람들이 교회에 와서 하나님의 그 본심을 제대로 누리는 사람들, 하나님께 온전히 드림받아요 하나님께서 완전하게 책임지시는 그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체험하는 성도들의 섬김을 통하여 그의 상처가 치유되고 그의 모남이 다듬어지고 그의 존재가 완전히 새로워지는 그런 구원 역사가 일어나는 장이 교회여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하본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하본교회 성도님들이 먼저 그 은혜를 최고 선봉에서 누리는 맏이로서의 삶을 누리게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래서 내가 이렇게 베푸는 삶을 살아야지, 용서해야지 의무사항이 아니라 그저 되어지는 것. 은혜의 공급원 되신 하나님께로부터 그냥 풀로 충전이 돼서 누르기만 하면 사랑이, 누르기만 하면 은혜가 줄줄줄줄 새어나와서 여러분 근처에만 가면, 우리 교회에만 나오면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사랑과 은혜의 역사가 그들에게 경험되어지기를, 여러분의 가족에서부터, 여러분 주변의 직장 동료에서부터, 여러분이 살아가는 삶의 모든 지경에 있는 사람들이 그 은혜를 경험할 수 있기를, 모든 사람들이 비난하고 정죄하는 포기한 사람들까지도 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생명의 강가에 나와서 그 생명수를 먹고 살아나는 구원의 역사가 우리 교회와 우리 성도님들의 삶에 충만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